성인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눈사람 만들러 가. 비발디파크.
신이 나, 신이 나.
아! 카드! 밥 먹어야 되는데, 이따가? 아! 아! 다시 넣어야 되나봐. 다시 돈 넣어야 돼? 아, 아! 초급, 초급.
안전바 내려주세요.
네. 아, 난전바 내려줘. 아, 난전바. 아! 아, 흔들려요. 흔들려요. 나 혼자 앉아서. 어, 무서워. 어떡해. 어, 토할 것 같아. 아니, 나 혼자 앉았어. 아무도 없어. 나 너무 외로워.
혼자 왔니?
네. 아. 자, 갈까? 꽉 잡아. 간다. 느타리 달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도착. 짜잔. 라면 한 사발이 할게요. 신라면, 신라면 하나.
신라면 하나 맞으세요? 삼천오백 원 결제도와드릴게요.
오뎅은 얼마예요?
한 꼬치에 삼천오백 원인데?
어, 그러면 한, 한 꼬치 주세요. 어, 나 또 혼자 탔어. <laughs> 아, 아, 나 혼자 탔어 또.
혼자야.
아, 사람 아무도 없어. 봐봐. 리프트 지나가는데 아무도 사람이 없어. 어? 당연히 내려가는 건 없죠. 스키 타러 올라가는 거라고요? 아, <laughs> 아! <laughs> 어쩐지 사람이 없다. <laughs>
일단은
아! 와! 와!
<laughs> 손 아파하고 있어? 거타리한테 하는 겁니다. 아이, 이쁜. 진짜 화나게 하지 마세요. 나 오늘 좋은 날, 나 오늘 눈밭에 왔는데. 진짜 화나게 하지 마세요.
타리돈스 웨딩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저 새끼 변했다.
왜 저만 가지고 그래요? 딴 사람들도 다 돈스드립 치는데 왜 저만 그러시냐고요. 진짜 유차별 맞네.
언제?
마저 악마.
먼저 시작했잖아. 내가 다 봤어. 먼저 시작했어, 안 했어? 빨리 얘기해. 먼저 시작했어, 안 했어? 먼저 시작했어, 안 했어? 빨리 얘기해. 먼저 시작했어, 안 했어? 아, 존맛탱. 아, 나 진짜 너무 답답한데? 여기 맞아요? 내려올 준비 중이라고? 내가 올라가는 게 빠르겠다. 그만 언더인을 걷어 차서라도 데리고 내려와야지. 후. 후. 뛰어가는 게 빠르겠다. 어! 어! 안 돼!
호박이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어! 어! 어, 어떡해.
옆으로 옆으로 나와줄게요.
아! 안 다치셨어요?
올라가서 올라가서 착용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잘하는 짓이다. 으유유유 연락처 받자.
아, 죄송해요. 아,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제발 조심 좀 해주세요. <laughs> 신장이 벌렁. <laughs> 네. 느려 터졌다고 궁시렁하더니. <laughs> 아니, 그렇게 빠를지 몰랐어. 그러니까 멈췄다가 그걸 갈라니까. 난 내가 거기 올라가면 바로 착지할 줄 알았지.
핑계대지마 똥바보 아으.
<laughs> 어이사! 간식을 좀 먹을래? 아니면은 넘어가서 어디?
넘어가서 먹자. 가는 길에 먹을까?
가는 길에 먹을 거야? 아니, 집에 가서 방송하면서 먹으려나 하고 물어보는.
아니, 아, 나 반대 집에 가서 방송하면서 먹을게.
아니, 씨, 이랬다 저랬다 짜증나게.
방송시킨다.
아, 안 돼!
방송한다. 방송. 방송. 빡치게 하지 마.
안 돼! 아, 돈스 형 배고파서 예민하다고?
아니, 예민하지 않아. 야, 어떤 새끼냐?
<laughs> 월드.
<laughs>
그러니까 좀 예민한데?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밀어!
아, 아니, 너 안 먹었니 너? 너 뭐 안 먹었어? 왜 예민해?
아니, 배로 배, 배로 배치기 했어요!
아니 뒤에서 차가 오잖아. 뒤에 차가 와. 배로 배차 손으로 그냥 니.
근데 배가 먼저 가는데!
티투 느라에몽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도키도키 돈스타리의 스키장 데이트 아앙.
야, 아우 더워. 야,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laughs> 아, 방송하면서 먹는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방송하면서 먹는데. 아니!